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제가 일전에 경기도 이천에 대한민국 장어라고 하는 한 3,000평 정도 규모의 장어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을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분하고 이야기하는 도중에 나온 얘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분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한 달에 1천만 원 순수익 보장한다고 하면 창업을 하실 건가요? 한번 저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한 달에 1천만 원 순수익을 보장해 준다고 했을 때 창업을 하실 건가요? 일단은 그 당시 백화점에 입점해서 수수료 매장을 운영하면서 한때 월 순수익 6천만 원을 버셨던 그 대한민국 장어 사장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순간 정말 제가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 1천만 원? 1천만 원이 보장된다? 그러면 굉장히 솔깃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물론 당연히 보장해 준다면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사장님이 처음 장사를 했던 데가 바로 백화점 입점이었어요. 그 당시가 20년 전이었고 20년 전 젊은 나이에 그때 찜닭하고 해물떡찜이라고 해가지고 좀 고급스러운 떡볶이가 있습니다. 그게 유행하던 시기라서 한 40평 남짓한 매장에서 한 달 매출 한 2억 정도 찍어버리니까 비싼 수수료, 백화점 수수료 내고 뭐 인건비 지불하고 뭐 다 이거저거 다 떼도 순수하게 자기가 가져가는 돈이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전 그 얘기를 듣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40평에서 매출 2억을 한다는 거? 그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뭐 단가가 높은 것도 아니고 근무 시간을 뭐 24시간을 돌린 것도 아니고 오로지 홀 장사로 그 단가로 다 2억을 한다? 한 달에? 그러면 하루 매출 600만 원이에요. 40평 찜닭 팔아서. 근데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그냥 오픈서부터 마감까지 그냥 하루 종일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대요. 그때 그랬답니다. 장사라는 건 그냥 하면 잘 되는 건 줄 알았다고. 그리고 그때의 기억을 결코 좋게 얘기하지는 않으셨어요. 왜냐면 그 다음서부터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실패를 했던 경험을 가지고 계셨거든요. 차라리 첫 장사를 힘들게 알아갔다면 그 뒤에 겪었던 실패로 인한 이런 걸로 크게 데미지를 안 입으셨을 텐데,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과거에 백화점에 입점해서 성공을 했던 경험으로 다시 자금을 어렵게 마련해서 또다시 백화점 입점을 시도하려고 했을 때였어요. 그분 말씀이 그렇습니다. 요즘 프랜차이즈 갑질로 떠들썩 하는데 프랜차이즈 회사보다 사실 백화점이 가장 갑이라고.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그 사장님 얘기입니다. 40평 정도를 운영을 하려면 투자금이 한 최소 4억에서 5억 정도가 필요합니다. 뭐 고급 줘야 되니까. 입점을 하는데도 굉장히 까다로운 절차가 필요한데 입점이 확정되더라도 모든 룰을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백화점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뭐 자기로서도 어쩔 수 없이 그냥 하라는 대로 다 따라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공사를 하는 것도 뭐 백화점 운영 시간에 공사를 할 수 없다 보니까 야간 공사만 가능했죠. 야간 공사를 하게 되면은 뭐 공사 기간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야간 작업 인건비는요 일단 더블이에요. 한 한 품당 뭐 20만원짜리 25만원짜리 있으면은 같은 시간인데도 야간 공사는 더블을 줘야 됩니다. 뭐 40만원, 50만원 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공사비 자체가 일반 공사는 차이가 있습니다. 게다가 백화점 기준에 맞는 인테리어와 뭐 그런 시설들, 기자재, 자재들 이런 것들은 또 예상외로 많이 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오픈을 또 다시 하고 백화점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매출도 꽤 괜찮았죠. 하루 300만원 정도 팔면 일단 장사가 잘 되는 거로 봐야 됩니다. 예전에 5, 6천 팔던 그런 시절만큼은 아니었는데 비싼 수수료 내고 인건비를 다 지불해도 월 1,000만원 이상은 딱딱 떨어졌어요. 수수료가 그 당시 25%였고 거기에 2.5% 부가세가 붙습니다. 그럼 27.5%. 그러면 하루 매출이 300만원이면 곱하기 30일 했을 때 그럼 9천만원이 나오죠. 그러면은 9천만원에 27.5%가 수수료라고 하면 무려 2,500만원이 월세입니다. 수수료라고 하면은 초보 창업자분들은 일단 뭐 번 만큼 그 비율에 맞춰서 내는 거니까 언뜻 생각할 때 뭐 버는 만큼 내니까 합리적이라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팔아도 팔아도 남는 게 없는 게 바로 이 수수료 제도예요. 한 달에 9천 팔아서 40% 정도 한 3,500만원 식자재 값 주고 음식의 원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식자재 원가를 한 40% 정도 잡고 25%라고 아까 얘기한 그 수수료, 그게 2,500만원 수수료 내고, 그리고 그 중에서 2천만원은 인건비 주고 나면 300만원 정도 팔려면 2천만원 정도 인건비가 들어갑니다. 이거저거 다 떼고 나면 아까 얘기했던 1,000만원 정도 가져가는 거죠. 비용이 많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1,000만원 가져가는 겁니다. 먹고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처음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백화점 계약 기간이 5년입니다. 5년 후에는 재계약을 하던지 털고 나가야 되는 거죠. 일반 오프라인 매장은 계약 기간이 끝나면 보통 연장을 하거나 그 전에라도 보증금이나 권리금을 남에게 받고서 그 가게를 넘길 수가 있는데, 백화점은 계약 기간이 끝나면 그냥 다 털고 나가야 돼요. 재계약을 한다면 5년 된 인테리어로 또 계속 할 수도 없고 백화점 기준에 맞춰서 또 리모델링 공사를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뭐 한 4, 5억 들었다면 리모델링 할 때 한 2억 정도는 또 들어가게 되겠죠. 근데 한 달 순수익으로 그 사장님이 1,000만 원을 가져갔다고 하지만 5년이 되었을 때 털고 나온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 걸까요? 그러면 초기 투자금으로 들어갔던 5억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투자를 안 하고 그냥 장사를 안 하고 그냥 5억을 뭐 5년 60개월 동안 그냥 까먹고 살아도 될 거를 죽기 살기로 열심히 일하면서 5년 뒤에 그 투자했던 5억을 그냥 날려버린 셈이죠. 1,000만 원 순수익 중에서 거기서 아껴가지고 500만 원씩 저금을 해도 5년이면은 3억 정도밖에 안 모이는 돈인데, 결국 무엇을 위해서 일을 한 건지 그때 그 사장님께서 느끼셨을 만한 그런 허탈감, 말로 표현을 못하겠죠. 결과적으로 한 달에 수천만 원씩 수익이 나지 않으면 사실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 이후로 장사가 잘 안 되면서 나름대로 홍보도 하고 자체적으로 행사도 하고 싶었지만 백화점 법규로 인해서 그 흔한 문 앞에 배너 한 장 세우는 것도 불가능했죠. 그래서 결국 그냥 다 털고 나오셨답니다. 뭐 그냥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뭐 대한민국 장어 사장님 이야기는 제가 창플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면은 카페에 오셔서 한번 찾아보시면은 정말 파란만장한 장어집 사장님의 스토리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